자, 이거를 5번 정도 이렇게 담갔다 뺐다 하면, 하세요.
음. 저도 또 하면 안 돼요?
해보세요. 내가 한 다음에 하세요.
지연 언니, 이 물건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네네네네. 아, 이거는 제스파에서 나오는 건데, 이거 젠텍이라고 거기서 나오는 회사에서 나오는 건데요.
예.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민지의 호두까기 TV의 이민지입니다. 아니, 너희들 지금 왜 이렇게 하고 나왔냐고요? 오늘은 네, 이야기 주제가 아니고요. 우리 지연 언니가 오늘 신기한 물건을 가지고 왔어요.
네네.
언니, 제가 있잖아요.
음.
좀 자고 일어나면 잘 붓는 체질이에요.
어,
근데 아침에 일어나면 손이 이렇게 두꺼워져 가지고, 예, 엄청 뭔가 고민되거든요.
어,
근데 제가 이 기계를, 네, 해보니까 손이 붓기가 싹 가라앉아요.
어,
저는, 네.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와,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어, 어.
이게
이거는 이렇게 저기, 예, 뚜껑 <laughs> 이렇게 됐는데, 이거 철거든요.
뚜껑, 예, 뚜껑을, 예.
철을 녹여서 하는 건데, 예, 철 녹여서 이제 하는 건데, 이거, 그니까 우리가 여자들이 이제 팔목을 우리가 많이 쓰잖아요.
아, 이게 초예요? 아, 예.
그 다음에 이제 나는 발목이 삐었을 때, 발목을 삐어서 걷지를 못하고 발에 기부스를 했는데, 여기다가 넣었다 뺐다 이제 한, 자, 이거를 5번 정도 이렇게 담갔다 뺐다 하면, 하세요.
네. 예. 아, 발목. 저도 또 하면 안 돼요?
해보세요. 내가 한 다음에 하세요.
지연 언니, 이 물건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네네네네. 아, 이거는 제스파에서 나오는 건데, 이거 젠텍이라고 거기서 나오는 회사에서 나오는 건데요.
예.
파라핀 bath예요.
아, 파라핀 bath라고 합니다.
네네네네네. 파라핀 bath.
예. 그러니까 이 물건의 정체는 대체 무엇이지요?
해보세요. 아, 뜨거라. 이렇게 하고 이거를 비닐에다가 이렇게 감싸고 있잖아요.
예.
넣어보세요. 넣어보세요.
예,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거를 비닐에다가 이렇게 넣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손도 부들부들해지면서 이 손목 아픈 게 없어져요.
예. 아, 그래요?
이렇게 하고 뜨끈뜨끈하거든요.
예.
이 손목 아픈 게 없어져요.
비닐을 한 장만 가져왔어요?
아, 한 장 더 갖고 해보세요.
네.
처음에 뜨거울 수 있어요. 손 넣으세요. 넣었다 안 뒤니까 걱정하지 말고.
예.
그렇게 했다가 기다렸다가 2번, 한 5번, 6번 정도 입히면 되거든요.
네.
진짜 좋아요. 팔목 아픈 게 다 없어져요.
와.
난 한국에 와서 이렇게 좋은 기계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깜짝 놀란 거 아니에요.
아, 진짜 한국은 저희들이 듣도 보도 못한 물건들이 참 많아요.
너무 많아요.
예, 뭐 로봇 청소기를 비롯해서.
이런 거는 근데 사실 예전에는 우리가 병원에만 가 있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원래 이거 병원에서 파는, 병원에서 이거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물리치료실에 있어요.
물리치료실에서 있는 거예요.
예, 제가 해봤어요.
근데 지금은 물리치료 병원 가지 않아도 집에서도 충분히 이거 사가지고, 이거 뭐 비싸지도 않더라고요.
예, 난 와,
7, 8만 원밖에 안 하는데, 8만 원 정도 하나. 근데 아무튼 이거를 사가지고 제가 음, 음,
와, 예, 아니, 저는 이런 걸 집에 가지고 있는다는 게 집에도 가져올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딱 정리해 좀 맹매고 이렇게 하고 이게 그렇죠.
예. 이게 다 병원에 있는 건 줄만 알았거든요.
이게 초가 굳을 때까지 이렇게 기다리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게 손목 아픈 게 다 없어져요.
아,
너무 신기해. 근데 나는 손목만 그런 게 아니라 난 주부다 보니까 손목이 자주 삐잖아요.
아, 예, 예,
그래서 이걸 집에서 매일 하거든요, 거의.
예,
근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나 거짓말하고 예전에 발목을 삐었잖아요.
어, 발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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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발목 삐어서 기부스 했었잖아요. 그럼 못 걸었거든요. 근데 내가 이제 병원을 계속 다녔는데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여기다 계속 매일 했거든요.
음,
일주일 하니까 발목 아픈 게 낫더라고.
이야, 아, 그렇구나.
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 물건이 정말
한국에 이런 신기한 물건이 있다는 게 나는 깜짝 놀랐어.
이 보물 같은 이 물건이 이 정체를 이제는 알았네요.
음. 근데 이게 백지영도 썼대요.
예.
백지영도 써가지고 저번에 그때 TV에 나왔었거든요.
아, 예.
그래가지고 나는 그게 뭔가 했더니 아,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와, 지금 손이 너무 지금 시원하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많이 부었잖아요, 몸이.
생각보다. 뜨끈뜨끈하고 시원하죠? 어, 어, 어.
근데 지금 뭔가 저여들면서
어, 어, 시원하죠.
그 붓기가, 예, 붓기도 없어지는 것 같고, 이제 그 통증 같은 것도, 예.
발목 아픈 게 다 없어져요, 이게. 그리고 이게 손이, 이 초 이렇게 되면 이제 다 뺏기면 선도 부드러워진대, 이뻐진대요.
아, 선도, 피부도 좋아지고, 피부도 좋아지고, 자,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피부도 좋아져요. 예, 예. 음, 음.
네, 이 물건의 이름은 파라핀 베스, 그리고 또 이 물건의 정체는 발목, 그리고 발목, 신체 부위 아픈 곳을 다 치료해주고, 그리고 낫게끔 해주고, 또 심지어 피부 미용 관리까지 해주는, 네, 그런 기능을,
파라핀 베스예요. 아, 네네네네. 음, 다 돼요. 어, 어, 너무 좋아요. 맞아요. 어, 어. 선이 너무 예뻐져요. 피부도 좋아지고. 근데 나는 한국에 와서 이런 기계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난 깜짝 놀란 거야.
그런 기능을 가진 거죠.
나는 몰랐는데 처음에는 난 이게 진짜 아픈 걸 괜찮게 해줄 거야 했는데 아니 내가 발목을 삐어서 그때 기부스 했잖아요.
예, 예, 예.
걷지도 못하고 여기다 하고 3일 만에 발목 아픈 게 없어졌잖아요.
우와.
그래가지고 나도 아 이런 기계가 한국에 있구나.
이야. 몸이 안 좋아가지고 물리치료실에 자주 가거든요.
음, 물리치료 가면 이거 있어요.
예, 근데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병원에 가야만 있는 줄 알았어요.
음.
저는 가정집에 있는 걸 상상도 못 했거든요.
그랬구나. 그러니까 나도 몰랐지. 아니에요. 근데 이거 팔아요.
야, 그러면은,
쿠팡에도 팔고 다 팔아요. 하는 사람.
우리 지연 언니가 이거 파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전 파는 거 아니에요. 저는 이거 사서 썼어요.
<laughs>
전 파는 건 아니에요.
아, 이거 지금 근데 왜 홍보를 하세요?
어, 제가 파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내가 이거를 만약에 판다 하면 내가 너무 그 광고하려고 하는 거잖아.
아, 쓰라고. 어,
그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이거 해도 너 내보내도 전혀 문제 없어요.
알겠어요. 음, 음. 아, 어, 아.
내가 파는 게 아니잖아. 나는 이런 걸 써봤더니 너무 좋더라.
예, 예.
그럼 사람들이 이거 보고 어 그런 게 있나? 모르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아 이런 게 있구나 사서 쓴다 이거지.
아, 네. 시청자 여러분, 오해는 하지 마세요. 저희가 이거를 홍보를 하거나 뭐 돈을 받고 이거를 광고를 하는 게 아니에요.
팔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예, 예, 여기 지연 원장님께서 써보시고 너무 좋으니까, 예,
언니가 써보니까, 내가 써보니까 너무 좋아서. 어, 너도 써보니까 너무 좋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걸 알려주자, 많은 사람들한테. 이런 뜻으로 이제.
저도 사서 쓰고, 여러분들도 이제 몸이 편치 않으신 분들은 집에다 사서 넣고 쓰시라는 거예요.
사서 쓰시면 좋겠다가,
뭐 그냥 쿠팡에도 있고, 뭐 네이버에 찾아서, 예, 네이버에 찾아서 그냥 쓰셔도 된대요.
다 있죠. 사서 써보니까 너무 좋다는 거죠.
예, 뭐 저희가 파는 게 아니고, 예, 또 그런 거니까 편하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왜냐면 북한에서 왔을 때 너무 막 몸이 곳곳이 쑤시고 아프잖아요.
예, 저 다른 손 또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좀만 그래도 해보세요. 또 막 쑤시고 아프고 하니까. 그 다음에 이거 해서 이거 철을 이렇게 벗겨요.
예.
벗겨서 여기다 이렇게 넣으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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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또 넣어가요. 그 반지 빼고 해야 돼. 발도 해도 돼. 발 씻고 와서.
아, 네.
발목 아픈 게 없어져요.
이야, 와, 너무 신기하네요.
신기하죠? 손이 완전 부들부들해져요. 만져봐.
와.
부들부들하죠? 매일 하면 손이 완전 피부가 너무 좋아져.
아니, 이 손은 퉁퉁한데 이 손은 지금 붓기가 다 빠졌어요.
완전, 부들부들, 부들부들해져. 완전 부들부들, 부들부들.
와. 나 또 하고 싶어.
그야말로 부들부들. 응, 또 하세요. 여기다. 이렇게 손 놓다가.
와.
팔 빼고, 손 놓다 빼고.
정말 너무 좋은데?
하세요. 발목까지 쫙. 시원하죠? 하니까 시원하죠?
하나. 예, 너무 좋아요.
시원하죠, 일단은.
와, 붓기가 쫙 빠지는 것 같다니까?
시원하죠.
야.
혈액순환을 이제 다 해주는 거지, 이 자체가. 그래서 이거 물리치료하는 데 가면 이거 있잖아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이거 있잖아요.
예.
기다렸다, 맞아. 거기 그 올라가서 딱 굳으면 그때 다시 또 기다렸다가 다시 또 돌아가. 그래서 한 5번, 6번만 하면 돼요.
예.
나도 너무 좋아가지고. 그죠? 우리 써보니까 이거 너무 좋죠. 이 사람들 많이 알아가지고 쓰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예. 저도 하나 사야 되겠어요.
나이 드신 분이 진짜 이거를 너무 좋다고 생각하니까.
네. 예. 아니, 이게 나이 들면 이거 무조건 있어야 되겠는데?
무조건 집에 있어야 돼.
아니, 근데 젊은 사람도 이렇게 좋은데.
발목이 시리고 막 발목이 시리고 그러면 발목이 많이 걸으면 발목도 삐고 아프잖아요.
우와.
그럼 여기다 발 넣으면 발바닥 막 아픈 거 있잖아.
예.
그게 다 없어져.
예.
거짓말 아니고. 발바닥 아픈 게 다 없어져.
우와.
마사지 기계 따로 필요 없어요.
이야. 와, 이거 진짜 발도 해야 되겠다.
진짜 이거는 발도 한다. 발 씻고 발도 넣고 하는 거죠, 이제.
와. 아, 저는 이게 병원에 가야만 있는 줄 알았는데, 지금 오른손이 붓기가 지금 싹 빠졌어요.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시원하죠.
예.
뜨끈뜨끈한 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쪼매면 예, 이제 그렇게 하고 원래는 여기 장갑도 있거든요.
와, 정말. 와.
장갑을 내가 안 갖고 왔는데 장갑도 줘요, 여기서.
아.
그럼 장갑도 이렇게 또 끼워서 또 쓰면 더 이제 보온 효과가 더 뛰어나게 이제 있는 거죠.
야.
이게 너무 좋죠. 처음에만 뜨겁지 두 번째는 안 뜨거워요.
예.
그죠?
그래서, 아, 이건 뭐, 그, 물리치료 하러 가려면은 또 내가 시간을 내야지, 또 이제 걸어가야지.
병원에 갈 필요 없어요. 너무, 그러니까. 그래서 나도, 네.
솔직히 발이 불편한데 어떻게 걸어가?
그렇죠.
막 이러신 분들은 집에 이거 하나 사놓고, 야, 그냥 뭐 이제 발 담갔다 꺼니고, 손 담갔다 꺼니고, 예, 무릎 아프면 무릎 담갔다 꺼니고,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한국 사람들 이거 진짜, 아니, 우리 한국에 와서 이런 기계가 있는 건 몰랐잖아요.
예.
알았어요?
물리치료.
우리 10년 살아도 몰랐죠. 병원에 가야만 이런 게 있는 줄 알았잖아.
예. 물리치료 가서 알긴 알았는데, 이거를 집에다 갖다 놓는다는 생각을 못했지.
몰랐다니까. 그러니까 나도 몰랐잖아. 어. 하지도 못했죠. 이런 거 판다는 것도 몰랐죠.
예, 그쵸. 예, 몰랐죠.
이런 기계가. 어? 나 있으니까 알았지.
몰랐죠.
누가 알아?
예, 그쵸.
나도 몰랐으니까.
몰라요. 예. 아, 지연 언니가, 응.
나도 일단 그 백지영 그 나오는 거 광고 보고 내가 이거 샀다니까요.
와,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아니, 시청자 여러분들도 정말, 와, 이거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너무 좋아요. 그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가격은 한 8만 원 정도? 8만, 7만 원?
10만 원도 안 돼, 10만 원 안 되네요.
예, 10만 원 안 돼. 예, 10만 원 안 돼요.
자, 10만 원 안 됩니다.
어,
이제 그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서 7만 원에서 8만 원.
쿠팡에도 있고 뭐 다 있어요.
네. 예, 이제 아무 데서나 다 살 수 있다.
아, 나는 진짜 북한에서 올 때 너무 힘들게 왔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런 기계를 쓰면서 한국에, 아니, 어? 병원에 안 가도 집에서도 이렇게 치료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저는 대한민국에 처음 왔을 때 안마의자가 있다고 해서 참 신기했어요. 아니, 안마는 사람이 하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어떻게 안마의자가 안마를 해줘? 저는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와, 근데 진짜 안마의자에 한 번 놀랬고, 그리고 또 여기에 한 번 놀랬어요.
음, 음. 어, 뜨끈뜨끈 진짜 좋죠. 시원하죠.
와, 이게 선이 붓기가 싹 빠졌는데?
그치, 붓기가 싹 빠지면서 시원하지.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뜨거우니까 이 몸을 혈액순환을 해주는 것 같아요.
예.
내 생각에. 그러길래 시원하지 하면.
와, 너무 좋네.
이 발목 아픈 것도 이거 발 씻고 발 여기다 놓잖아요.
예.
일주일 하니까 발목 아픈 게 3일이니까 다 없어지더라니까.
와.
그래서 내가 아, 이건 진짜 꾸준하게 효과적으로 해야 되는구나, 집에서.
와.
신기하죠? 이런 게 있다는 거 처음 봤죠?
너무 신기하고 재미있어요.
처음 봤죠? 처음 봤죠?
예. 너무 신기하고 재미있어요.
재밌죠?
저도 사서 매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너무 좋네. 와. 아, 여러분들 구경 잘 하셨나요? <laughs> 네, 저희가 뭐 광고하거나 뭐 홍보하려고 다시 한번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이 물건을 뭐 광고하고 홍보하려고 나온 것이 아니고요. 우리 지연 언니가 수술도 하고 좀 몸이 안 좋아요.
내가 써보니까 너무 좋아서 이거 너무 좋아서 사람들 좀 많이 알고 썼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나도 막 들고 한국에서 신기한 이런 기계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나 깜짝 놀랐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 하도 많이 써가지고 옆에 이렇게 초가 묻었어요 막.
지연 언니가 이제 몸이 안 좋으니까 이제 이 기계를 쓰고 너무 좋아가지고 나만 이 좋은 그 행복을 누리면 안 되겠다.
음,
그래서 이제 민주야, 너 우리 집에 와서 이거 좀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그리고 또 너를 또 이제 많이 도와주시고 너를 너무 응원해 주시고 이뻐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 줘라. 이거 모르고 못 쓰는 사람들 많을 거야.
어, 그렇지.
솔직히 나이 드신 분들 뭐 팔목 아프고 뭐 발목 아프고 막 어디 조금만 부딪혀도 아프고 멍들고 막 이런 분들 많거든요.
어, 진짜 좋아할 거예요. 어, 맞아. 어, 맞아요. 어, 그런 사람도 이거 진짜 최고, 최고.
근데 이게 나이가 든 사람만 그런 거 아니에요, 언니.
어, 젊은 사람들도.
저도 그래요. 예, 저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막 아침에 일어나면 손발이 다 붓고, 그 다음에 이제 일 갔다 오면은 다리가 다 붓고, 막 이러거든요.
음, 어, 어, 이거 하면 좋아요.
예, 그러면은 이제
저녁에 이거 하고 자면 완전 있잖아. 개운하다니까. 발 아픈 거.
밤에 샤워를 하고, 예, 발을 딱, 예, 담갔다가, 이제 한 발씩 담갔다 꺼내서 잠을 자면 진짜 제가 잠도 좀 잘 안 오거든요.
어, 발 딱 여기다 놓고 몇 번 딱 하고 자면, 어, 최고지 뭐, 최고. 음, 음, 그럼 이거 발목 저기 해가지고 쓰면 딱 좋아.
불면증이 있어가지고. 와. 근데 그럼 너무 잘 잘 것 같아.
그냥. 어, 맞아, 맞아.
이거 하면은. 저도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좋아, 이거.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보고 막 사라 사라 그래서 뭐 이것들이 무슨 뭐 돈 받고 광고하냐 뭐 이거 아닙니다, 절대.
<laughs> 어, 어.
와, 이거 너무 좋으니까 지연 언니가 또 엄청 마음이 여리고 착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좋은 후기를, 예.
대한민국에 와서 좋은 기계를 써보고 너무 좋아서 너랑 얘기하는 거지.
예, 맞아요. 이런 좋은 후기를 혼자만 누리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예, 이제 민주야 너도 사서 쓰고, 그리고 차라리 왔던 김에 그 시청자 여러분들도 모르시는 분 많으니까, 예, 이런 거 소개해서 쓰게 하면 얼마나 좋을까.
음, 음, 음,
굳이 물리치료에 시간 낭비하면서 갈 거 있냐.
그렇지.
예, 뭐 집에 와서 그냥, 예, 이거 몇 분 안 걸려요. 예, 집에 와서 이렇게 몇 번 담갔다 담갔다 꺼내면 이렇게, 아니, 선이고 발이고 다 나왔는데.
음,
그래서 제가, 예, 이렇게 이 기계를 여러분들께 선보이게 됐습니다.
음,
그리고 이 기계가 좋다고 또 이제 이렇게 추천해 주시는 우리 지연 언니도 너무 고맙고, 우리가 대한민국에 엄청 감사하잖아요.
음,
네, 지연 언니 그렇죠. 솔직히 북한에 있으면 꿈도 못 꿨잖아요. 우리가 이런 삶이, 예, 행복한 이런 삶이 우리가 꿈도 못 꿨는데, 대한민국에 와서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사는 게 우리 의무고 또 책임감인데, 지연 언니가 또 이제 그 감사함을 또 이렇게 표시하니까, 표현을 하니까,
그쵸, 그쵸, 그쵸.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나 진짜 이 기계 너무 좋아서 기계 이거 사가지고 기계 사업하고 싶을 만큼 기계가 너무 좋다니까요.
예. 너무 좋네요.
진짜.
예. 그래서 뭐 솔직히 뭐 여러분들한테 뭐, 예, 광고도 아니고, 예, 제가 써보니까 이렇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아, 써보니까 너무 좋다. 사서 쓰면 좋다는 얘기예요.
예, 여러분들도 이제, 예,
좋은 거 많이 같이 공유하고 한국 와서 이런 신기한 기계가 있다는 것은 너무 놀랬다고.
예, 그래서 좋은 것을 공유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지연 언니가 또, 예, 이렇게 영상에 또 이제 출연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아, 우리 지연 언니 같은 분들이 <laughs> 참 많았으면 좋겠네요. <laughs> 예, 우리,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저희가 다 이렇게 이렇게 놓고 그다음 이렇게 놓으면 자기가 다 녹거든요.
네. 예, 요 안에서 녹아요.
손 봐봐요. 완전 뜨끈뜨끈 부들부들.
예, 시청자 여러분 보이시죠?
우와. 완전 뜨끈뜨끈 부들부들해졌어요.
예. 지금 손이 다 녹았어요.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예.
뜨끈뜨끈 부들부들.
이게 부었던 게, 예, 부었던 게, 와, 쫙쫙 녹았어.
그쵸? 부은 게 다 내리죠. 막. 어. 그런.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의 이 주인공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우리 지연 언니 마지막으로 한마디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네네. 오늘 뭐 어쨌든 이런 기계를 한국에서 써보면서 병원 안 가고 쓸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이거 시청하시는 분들도 이거 나이 드신 분들이 많다는 걸 제가 알고 있는데 많이 사서 쓰시고 행복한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 네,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네, 다음에 또 봐요. 네네네. 네.
<laughs>